가는 겁니까? 일단은 사이에 몰아놓고 좁은 길목 통과할 때 일단 위에 zealot 그리고 아래쪽에는 대규모 병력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서 병력이 조금 센터 쪽으로 빠지니까 예, 오히려
빠졌구나. 예, 빠졌구나. high templar 이쪽에, high templar 이쪽에 storm!
정면 쪽으로.
Storm! 정면에 떨어져 있던 lurker들 쪽으로 storm이 떨어집니다. Storm!
자, 근데 이거는 조금 봐야 돼요.
예. 와, 진짜 정신없다.
네, 그러면서 김명운 선수 한시 쪽 병력 제거했고요. lurker 히드라 올리는데 성공합니다. 한시 쪽에.
예, 인구수 막상막하 161대 155.
자, storm 쓰면서 빠져야죠. 이것도.
Storm을 뒤로 쓰면서 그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저그 병력.
Storm 네, 잘 들어갔어요.
Storm이 잘 떨어졌어요.
자, 그러면서 김명운 선수는 아드레날린이 돼 있기 때문에 zergling 활용에 조금 더 적극적일 수 있고요.
예. 어쨌든 김택용 선수도 9시 먹었잖아요.
김택용 선수는 네, 이렇게 가스 유닛을 계속 갉아주면서 자신은 high templar splash 유닛, 마법 유닛 잘 유지해주면서 한시 쪽을 최대한 늦게 주는 게 지금 중요한데요.
김명운도 여기 먹었고. 먹고 있고. 예. 예.
한시 쪽에는 이미 지금 lurker가 좀 라인이 좀 올라가 있고 저쪽에 이제 canal이 뚫리게 되면 깰 수가 없어요.
예. 자, reaver까지 준비하기 시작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 다시 한번 대규모 병력이 이쪽으로 자, 디펄 dark swarm 쓰면서
Defiler까지. 자, 요거는 좀 아프죠. 지금 타이밍 defiler는.
자, storm으로 응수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이게 평소에 히드라 lurker 운영보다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hive 전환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데 네, 언덕을 이용해서 김택용 선수 나름대로 잘 막았어요, 지금.
예. 근데 zealot 위주. Storm도 쓰고.
네, 굉장히 잘 막았고 김명운 선수는 여기서 어느 정도 승부를 조금 보려 했던 의도가 있었거든요.
오! 예.
근데 지금 유닛 소모가 생각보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어요.
왕창. 예, 예. 김명운 선수가 병력을 좀 많이 잃었죠.
네, 많이 잃었습니다. 특히 가스 유닛이 좀 소모가 잘 됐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토스가 조금 숨통이 트인 느낌이죠.
이제 턴이 넘어갈 수 있어요. 셔틀 나왔고 악한 보이고 있고.
네. 셔틀 속업도 아마 눌러줬을 거고, 자, 한시 지역이 canal이 뚫리냐 안 뚫리냐 요게 또 중요하고요. 지금 김택용 선수는 <laughs> 6시 지금 몰래 멀티거든요. 저거 알아야 됩니다.
예, 예, 예.
자, 이러면서 drop까지 간다고요?
이거 drop 안 통하면 치명적일 수 있겠는데요?
이게 타 있다고요? 설마? 아, 타 있나요? 안 타 있을 거.
아까 많이 죽었는.
타 있어 이게?
오, zergling! 아, 근데요.
야,
득달같이 나타나고 있는 김택용 선수 병력. 이게 super zergling.
이거는 지금 drop up이 돼 있다는 건요, hive가 완성되자마자 drop up을 누른 거예요.
예. 예.
그만큼 판짜기가 다 미리 계산이 돼 있던 거죠.
예.
김명운 선수의 플레이가.
와, robotic support bay 깨고 돌아가고 있던 포지 깨고 김명운 선수의 반격.
네. 이렇게 되면 김택용 선수도 본진의 병력을 네, 배치를 안 할 수가 없어요.
9시 갑니다. 그리고 네, 9시로 가요.
네, 또 그 저그에게 새로운 공격 수단이 하나가 또 추가 패턴이 추가가 된 거기 때문에. 오!
우와!
야, 이거 너무 좋았죠? 지금? 이거 너무 좋았죠?
그리고 또 떨어질 수 있죠.
야, 지금 타이밍 견제는 굉장히 아프고요.
자, zealot 떨궈주고. 와, 진짜 첫 경기부터 장난 아닙니다.
네. 자, 그러면서 한시 쪽으로 가고 있는 파란 점, 저거 뭔가요? 자, 일단 probe 확인.
Probe. <laughs> Probe.
네, 그러면서 본진 쪽에도 한번 storm!
Storm이 일단 퇴로 쪽으로 다시 타고 빠질 수가 있는데 소급이 안 끝났어요.
네. 그리고 마나 있습니다. 두 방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서도 난전 벌어지고 있고요.
근데 김택용 선수가
멀티태스킹이
그 운영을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이런 스타일로 풀어나가는 건 또 오랜만에 보거든요.
예. 예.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하면서 약간 카운터만 치는 약간 그 김택용 스타일과는 조금 다른.
자, 몰려있는 스톰!
자, 이러면서 또 병력은 또 빠지면 되고요.
그리고 high templar 또 타고 빠졌고 plague 떨어집니다.
네. 스톰만 딱 쓰고 빠질 거거든요.
그리고 말씀하신 거 지금 약간 눈에 가시일 수 있는 게 6시가 몰래 멀티 성격?
네. 아!
어!
본진? 이거 없는데 빼야 되죠.
<laughs> 모르니까.
모르니까. 예, 모르니까. 참상은 알 수 있기 때문에.
예.
자, 그럼 김택용 선수 업그레이드 한번 볼게요. 지금 저거분 좋아요.
또 왔어요?
자, 2업.
2업.
오, 이거 근데 자, defiler와 lurker까지.
오, 이거 뭐지? 러커까지?
자, 이거는 좀 득점을 해낼 수가 있는 지금 예, 병력 구성 상황이고요.
해야 되는 3업 lurker?
근데 zealot이 되게 적절하게 잘 왔어요, 일단.
예.
자, 저글링과 lurker가 조금 화력을 내고 있는데, 자, 요런 거는 안 되죠. 요런 건 안 되죠. 야, 스톰만 쓰고 스톰만 딱 써주고 빼주고 써주고 빼주고 요런 게 필요하고요.
예, 위쪽으로 나오는 길목 쪽으로 스톰을 쓰고 있는 김택용 선수.
김명운 선수도 어쨌건 간에 1시가 지금 돌아가게 되고 6시 몰래 멀티가 만약에 돌아가게 되면 이 경기 잡을만 하거든요.
자, 정말 치열하게 경기를 지금 19분 20분째 펼치고 있습니다. 자, 말씀 커널이 뚫리느냐 마느냐.
네, 커널 준비되고 있고요. 근데 6시가 지금 김택용 선수가 예상을 못하고 있는 멀티예요, 지금. 이거는 지금 예상을 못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견제 3시 쪽.
한 번 더.
마나가 이제 찹니다. 찼어요.
아,
자, 이거 유닛에라도.
예.
유닛은 안 쓰고.
그리고 돌아서서 스톰.
왼쪽에.
그리고 센터 병력.
잘 갈라졌고 정면 쪽 압박 푸시까지. 하나만 안 하죠.
그러니까 와, 지금 오늘 멀티태스킹이 어마어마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예. 본인이 컨트롤에 있어서도 티키타카를 해줍니다.
예.
왼쪽 좌측, 뭐 왼쪽 센터 뭐 이런 식으로. 자, 네, 그러면서 스톰만 쓰고 빠져주고 스톰만 쓰고 빠져주고 요 플레이를 지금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아칸 다수 거기 가까이에.
계속.
근데 김명운도 안 쓰러져요.
김명운 선수는 지금 계속 얻어맞는 중에도 좋은 건 6시 멀티. 저게 신의 한 수고요.
예.
지금 6시 멀티가 없다고 하면은 예, 어지러운 상황일 수 있는데
아, 이게 대임홍규전의 그 9시 멀티를 잊으면 안 돼요.
그런 느낌이에요.
예.
저번 주에 있었던.
맞아요.
지금 김택용 선수는 이거 내가 분위기 굉장히 좋다. 1시 하나 먹은 거네. 나는 계속 가스 소모해주면서 멀티 하나 더 가져가면 내가 괜찮다 분위기.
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6시 돌아가는 게 지금 큽니다. 오히려 저게 스노우볼이 좀 굴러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거긴 텅텅 비어있거든요, 사실상. 여기 보세요.
수비 병력도 없어요.
평화롭잖아요. 예.
아무것도 없이 그냥 자원만 먹고 있습니다.
체크만 한번 한다면은 결과가
그쵸? 그러니까 저 멀티가 지금 1시 앞마당까지 먹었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저거가 굉장히 좋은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딱 그런 느낌이거든요.
자, 알면은 파괴할 수 있는 멀티지만 아직까지 모르는 상황.
그렇죠. 자, 아직까지 여전히 2, 2업에 멈춰있는 김택용 선수.
김택용 선수도 이제 자원 많이 남아 있는 게 아니라서 일단 카운트가 좀 들어갑니다.
자원, 예. 그렇죠.
이제 슬슬.
11시 쪽에도 뭔가 사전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예.
네, 앞마당 쪽에 김택용 선수는 조금 후반을 바라보고 있고요. 자, 정면 쪽 한번 defiler 김명운 구성해서 다시 오거든요. 자, 다시 와요. 이거 세요. defiler 있죠?
defiler 있고 lurker 있고 히드라 있고 저글링 있고 병력 긁어모아서 오고 있는 김명운 선수, 그리고 리버.
근데 자, 여기를 만약에 내주더라도 미네랄 멀티를 파괴하게 되면 저그는 할만하죠. 왜? 6시가 있으니까요.
있을 6시가 문제, 6시가.
그렇죠. 여기는 필수적으로 토스가 일단 파괴는 해야 되고 probe도 최대한 살려줘야 되고요.
예. 왜냐면 지금 11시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쪽으로 PC라고 있는데, 자, 일단 canal 타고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 예, 일단은 이득은, 병력 이득은 여기서는 어느 정도 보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쵸.
그러니까 착각인 게 6시가, 자, 이제 멀티 하나 밀었다. 저그 자원난이다.
네.
천만의 말씀이죠.
9시 맞고 천천히 내가 미네랄 멀티 다시 복구하면 할만하겠다라고 지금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하지만 저그는 6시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상 왜 병력이 계속 나오지?
그쵸. 이거 생각보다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왜 나오지? 라고 생각을.
내가 드론을 그렇게 씨를 말려놨는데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예.
생각을 할 수 있죠. 자, 리버도 이것도 아껴야 돼요.
22kill입니다. 콩콩kill 오랜만에 얘기하네요.
아파요. 아파요. 어우.
그러니까 이렇게 긁어먹어주고 있는데,
와, 근데 진짜 병력 이득은 진짜 미친 듯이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는데 줄어들지가 않으니까 희한하게 생각을 해야죠.
예. 와, 근데 진짜 진짜 컨트롤. 와!
우와!
와! 자, 이득은 와!
와! <laughs> 진짜 와!
아니 진짜 이득은 진짜 미친 듯이 보고 있거든요.
리버 몇 킬? 리버 한 30kill 된 것 같은데? 아, 26kill. 생각보다 적네요. 그러니까 왜 나오지라는 생각만 하면은,
이것도 이득 볼 수 있죠. 이것도.
아니 무슨 보험을 들어놨나? 아니면 뭐
자, 스톰 있나요? 스톰 있나요? High Templar? 아, 스톰은 없어요. 여기까지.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
11시에 없어요.
예.
11시 아직 못 가져갔습니다.
저그 분명히 미네랄 멀티도 말랐을 텐데.
김택용 선수 미네랄 상황을 봐주세요.
예.
70, 80대입니다. 이거 이렇게 말렸는데. 자, 그러니까 근데 왜 병력이 나오냐는 거지.
자, 그래도 잘 들어갔어요. 그래도. 예. 그래도 잘 들어갔고 일단은 본인은 9시 멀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동멀티로 생각할 거란 말이에요. 혹시 김택용 선수 개인 화면에 혹시 6시가 지금 잡혀있나요? 이쯤 되면 알만하거든요, 이제.
와, 이거 만약에 또 이렇게 되면은, 예, 그래도
자, 그래도 다시 한번! 아콘으로 합체 마나를 다 썼네요. 자, 6시 안 해요.
예, 6시 갑니다.
예.
6시 갑니다. 아, 근데 러커밭
아, 이제는 좀 배치가 돼 있고,
이제 확인합니다. 자, 그러면 전략 수정? 아니면 어떻게?
이거는 마나를 쓰고 병력은 유지하고 요게 돼야죠, 지금.
마나 쓰고. 왜냐면 다른 쪽에 있는 그 드론들 좀 말렸잖아요.
네. 많이 죽였죠?
예.
자, 근데 여기서 zealot을 조금 들이밀면,
스톰!
김택용 storm plague를 뿌립니다만 러커가 생존율이 뚝 떨어집니다.
자, 뒤쪽에도 lurker가 좀 배치가 돼 있고요.
아!
야, 오늘 스톰 적중률 자체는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아, 지르니까 시원하네 그냥.
예. 너무 좋아요. 스톰 적중률.
예, 근데 김명운도 11시를 안 주기 위한 빨간 점들이 거기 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서 김택용 선수는 지금 미네랄 멀티 재건 중이고요. 김명운 선수는 미네랄 멀티가 말랐을 겁니다.
예.
지금. 예. 먼저 파서 돌렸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김명운 선수도 어찌 됐건 간에 지금 돌아가는 멀티가 많진 않다는 거예요.
다 말랐죠. 예. 예.
유닛을, 그 말은 유닛을 함부로 쓸 수는 없다는 거예요.
없죠.
예.
없죠. 자, 근데 스톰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저글링 그리고 lurker.
전투 자체에서는 김택용 선수가 이득을 계속 보고 있어요, 확실히.
예.
근데 지금 먹는 그 돌아가고 있는 멀티에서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약간 찍어 누르는 듯한 느낌으로 지금 경기가 예, 지배되고 있거든요.
인구수 역전. 인구수 역전. 예.
자, 그러면서 한시 쪽에 파란 점
한시 앞마당 쪽에는 근데 이제 드론이 붙기 GG
옵저버. 아, 야, 이것도 저번 주랑 좀 비슷했어요.
6시.
경기를 되게 잘 풀어나갔는데 이거는 근데 김명운 선수의 한 수가 너무 좋았던 거죠.
6시.
6시 멀티.
예, 그렇죠.
그냥 예상을 못했고 저는 김명운 선수가 되게 놀라웠던 게 일단 하이브 타이밍이, 아이고 우리 현풍 형님 또 고맙습니다.
예. 아, 현풍님 1000개 감사합니다. 와.
우리 수내닭꼬치 예, 주식회사 주현풍이잖아요.
예. 예.
그죠? 너무 고맙습니다.
이런 경기가 나오니까. 자, 근데 김택용 선수 진짜 뼈 아픈, 어떻게 보면 자신의 실수로 인해서 이 꿀맛 같은 경기를.
예. 실수도 실수고 김명운 선수의 판짜기가 너무 좋았다고 느껴지는 게, 그러니까 요새 최근 트렌드에 있어서 약간 김명운 선수의 오늘 운영 자체가 하이브 타이밍을 굉장히 빠르게 가져갔어요.
예. 예.
이거는 요새 흔히 볼 수 있는 운영에서 약간 반박자 빠른 하이브였거든요.
예. 예.
spire를 생략하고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하이브를 빠르게 가주면서 상대에게 어? 하이브 뭐야? 왜 이렇게 빨라? 하는 와중에 하이브 완성되자마자 drop up을 눌러서 드랍 연계까지.
아, 그것도.
근데 이게 너무 타이밍이 빠르다 보니까 약간 예상 범위에서 살짝살짝 빗나갔고 그게 계속 복합적으로 쌓이다 보니 6시 멀티 자체도 조금 약간 망각하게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았나.
예. 네. 방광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애완계리온님께서 선물해 주신 1000개 또 해드려야죠.
네. 네.
자, 오랜만에 오신 옛날부터 단골이신 애완계리온님 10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자, 일단 여러분 보셨죠? 오늘 1경기가 이런 정도의 퀄리티의 경기가 나왔습니다.
네. 너무 좋네요. 경기력이.
그런데 일단 김택용 선수는 킬을 당했고 그래서 누적 성적이 3승 4패가 돼버렸습니다.
아, 예. <clears throat> 3승 4패. 그래도 토스팀 1위예요. 토스팀 1위고 그러니까 저번 시즌 같은 경우도 토스팀이 플레이오프 그 정규 시즌에는 성적이 좋지는 않았어요.
그렇죠. 예.
하지만 이게 포스트 시즌 준프로 거치면서 우승을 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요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 다승왕 경쟁에서는 조금 이제 살짝 밀린 느낌.
예. 조금 멀어지는 느낌. 네. 자, 그렇다면은 이제 김명운 선수의 상대 3호가 3호가 나왔습니다. 아, 이영호, 이재호, 이제는 유영호라고 불리는 게 익숙하다며요.
네.
<laughs> 자, 누가 나올지 김명운 선수도 아이고 수염 양말님, 아유 오늘 저 복귀했다고 또 축하를 이렇게 해주시는, 자 폭죽으로
아이고 오늘 뭐야? 복귀했다고? 많아요?
많아요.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수염 양말님. 다시 한번 또 1000개를 선물해 주셔서 너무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자. 아, 이따 많이 채워야겠다.
분량.
분량?
네.
네.
패스 패스 패스.
분량, 예, 그래.
네.
뻥! 자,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네.
네.
자, 그러면 더그아웃, 왜냐하면 또 이 경기 진행하는 게 중요하니까. 자, 그러면 더그아웃으로 가서 이제 유영진, 이영호, 이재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이영호 선수도 다승왕에 대한 어떤 야망을 감추지 않고 발톱이나 이빨을 드러냈고, 유영진 선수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지금 성적이 이영호 선수가 6승 0패, 유영진 선수가 9승 1패.
예, 예, 예.
이거 말도 안 되는 성적을 지금 보유 중이거든, 테란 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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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근데 이게 유영진, 이영호 선수가 조금 이제 이재호 선수가 아직 승리가 없다 보니까 좀 양보를 할지 아니면 내가 먼저 일단 스타트 끊어볼게.
놀랍지. 예.
약간 도전해볼게.
예.
약간 이런 느낌일지.
구구러브님 종책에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자, 신기하게도 그런 게 있거든요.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주위에도 저희 친구들 중에서도 뭐 이렇게 게임 같은 거 내기 같은 거 할 때 타이틀 걸리면 잘하는 친구들이 있고 타이틀 걸리면 <laughs> 이상하게 못하는 친구가 있는데, 이재호 선수가 희한하게 정말 종최와 이재호는 동일시됐던 이재호가 이번 시즌에 0승 2패입니다.
맞아요.
예전에는 13연승에 16승 1패 막 2패 막 이랬거든요.
원래 2패면 앞에 지금 한 15승은 붙어 있어야 돼요.
예, 붙어 있어야 돼요.
원래는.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약간 이거 이게 뭐라 그러죠 이게? 약간 흔치 않은 네, 그런 지금 전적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재호 선수가 좀 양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자, 타이틀이 걸려 있을 때 이재호 선수도 낄 수 있을 것인지 더그아웃으로 가보시죠. 자, 김명운 선수의 맵 선택. 일단 폴리포이드에서 김명운 선수의 맵 선택은 적중을 했습니다. 샤쿠러스 템플.
샤쿠러스 템플.
샤쿠러스 템플을 선택을 했고,
네. 나쁘지 않은 예, 맵 전장 초이스고요.
아, 알고 있습니다. 그 이재호 선수가 최근에 끝장전에서 9연승을 찍었다는 걸 알고 있는데, 종최에서 이상하게 이번 시즌에 힘을, 어유. 나느냐 쭈쭈바님 그리고 히트맨님 10개, 나느냐 쭈쭈바님 그 수내닭꼬치 상품권 2만 원 상당되는 거 저희 매니저의 안내에 따라서 꼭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김철민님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지금 현재 다승 1위 유영진 9승 1패, 이영호 6승 0패, 이재호 0승 2패 요런 성적이 기록돼 있습니다.
이재호 선수가
이야! 뭔가 테란팀 내부적으로는 그래 한번 좀 밀어주자.
네.
우리 내부적으로 재밌게 놀아보자. 어차피 우리가 지금 현재 8포인트로 승리 포인트로 이제 거의 결승에 가장 먼저 갈 것 같은 느낌. 우리 셋이 뭉친다면은, 우리 셋이 있다면은 결승에는 갈 것 같으니 내부적으로 한번 내부에서 다승왕 경쟁을 한번 해보자.
웬만하면. 아, 근데 이거 테란팀 라인업이 진짜 이게 너무 굳건한 라인업이라서 약간 그 네 번째 선수가 또 누가 될지도 좀 궁금해지고요.
예, 예, 그렇죠. 또 이게 결승 매치 아니겠어요? 이재호 선수와 김명운 선수의 경기로 오늘의 두 번째 경기 샤크로스 템플이 결정 지어졌습니다. 유영진 선수 나오지 뭐 그 안에도 뭔가 있겠죠, 내부적으로. 그러니까 서로 서로 <laughs> 다른 종족은 아 내가 먹을 거야 그런 거 있고, 먹을래 어떻게? 네. 아이 먼저 드세요. 아이 먹어, 나 많이 먹었거든.
근데 이재호 선수가 승리가 없는 게 너무 어색해서 좀 기록을 하려고 기회를 준 느낌이 있어요.
<laughs> 예, 예.
확실히.
네.
그리고 이재호 선수도 발 담궈야죠, 얼른.
그렇죠. 지금 5주차인데 이제 아직 출발도 못했습니다.
다승왕 경쟁.
이재호 선수가 5주차인데 믿을 수 없죠.
아직도 <clears throat> 5주차인데 지금 몇 위인가요?
네.
지금 17명 중에 14위? 15위?
15위, 15위.
아, 말도 안 되죠, 진짜.
이재호가 15등이에요.
네.
김민철이 16등. 자, 준비 끝났다고 하네요. 오늘의 두 번째 경기인데 역시나 정말 어맛 이런 경기는 봐줘야 해. 김명운 선수와 이재호 선수의 경기 샤크로스 템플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수제만 고집하는 대한민국 1등 닭꼬치 수내 닭꼬치 KCM 종족최강전 2020 네 번째 시즌 5주차 계속해서 매 주차마다 이번 시즌 진짜 매 주차마다 맛깔난 경기들이 여러분께 선사가 됐습니다. 많은 사랑 또 많은 도움, 어떻게 도움을 주시냐고요? 추천과 즐겨찾기, 그리고 제 유튜브인 유튜브 KCM TV, 그리고 임진묵, 정말 아까 그러셨죠? 임진묵, 진묵형 당신은 진정한 프로입니다. 임진묵 해설위원의 유튜브도 많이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묵튜브를 검색해 보시면 되고요. 또 별풍선도 오늘 많이 주시는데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광고나 후원자도 많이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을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김명운, 이재호 선수의 경기가 시작이 됩니다.
네. 수내다 코치는 제가 자취 7년 차거든요.
예.
7년 동안 그 <laughs> 배달 어플만 사용해서 7년 동안 시켜 먹기만 했습니다.
<laughs> 예.
하지만 닭꼬치를 얼마나 많이 시켜 먹어봤겠어요.
예.
수내닭꼬치는 그 중에서 제일 맛있다고는 제가 못해요.
예.
하지만 가성비는 최고입니다. 그 중에서.
예. 제가 맛을 표현하자면 금요일에도 먹었고 어제도 먹었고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 가성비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맛에 딱 비교했을 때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편이고
예.
굉장히 아무튼 예, 가성비는 최고인 식품이다.
자, 그리고 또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종족 최강전이 여러분께 선사가 되고 있고요.
배달비 6,800원이면 조금 머네요.
굉장히 먼 거리인데 저도 운전해서 20분 운전해서 가서 왔어요.
약간 포장이 낫겠네요, 그거는. 네.
<laughs> 그만큼 먹을 만합니다.
<laughs>
아, 수염양말님 시골이라 순애닭꼬치가 없어요. 아유, 안타깝네요.
일단 저그는 구드론 출발이죠.
네.
그리고 테란은 one barrack 더블. 자, overlord 보여주지 않기 위해서 예, 벽 쪽에 살짝 붙어서 신경 써서 가지고 있고요.
예. 자, 그만큼 순애닭꼬치만큼 맛있는 중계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재호 선수가 12서치를 갔는데 지금 앞마당만 보고 빠졌을 경우에 드론과 마주치나요? 아, 이러면 테란이 너무 좋아요.
마주쳤네요. 아,
이렇게 되면 테란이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확인.
예, 12서치로 인해서 상대의 구드론 의도를 빨리 봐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기분 좋은 출발은 일단 테란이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자, 저는 뭐 오늘 또 오면서 그랬습니다. 아, 이 라인업이면은 10시만 넘자.
야, 10시 넘지 않을까요?
그냥 너무 빨리 끝나면 너무, 왜냐면 그래서 봤더니 지금 1경기 끝났는데 7시 50분.
넘지 않을까요? 그래요. 오늘 꽤나 장기전 갈 것 같아요, 저는.
네, 그럴 만한 실력들의 보유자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말이죠.
네.
자, 스크럼 짜면서
<clears throat> 네, SCV 4마리 나오고요. 홀드 포지션 잡는 이재호 선수.
일단은
김명운 선수도 무리하지 않죠.
네, overlord를 보고 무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two hatchery lair를 준비하고 있는 김명운.
예, 그리고 위쪽에 command center.
야, 이재호 선수도 빠졌다고 판단하니까 SCV 2마리 바로 들어가서 1 시켜주고요.
그렇죠. 역시나. 네.
Command 네, 올라가고 SCV로 계속해서 추가적인 테크 확인 중이고요.
네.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구드론 출발이었기 때문에 테란이 그래도 기분은 좋은 상태예요. 확실한 건.
예.
그러니까 one barrack 더블 two hatchery와 지금 구드론 시작한 barrack 더블 이렇게 비교했을 때 그래도 한 0.1이라도 테란이 좀 기분 좋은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이고원님, 순애닭꼬치 수지구청점 제가 거기서 사왔는데.
근처신가봐요, 경기권.
예, 저 근데 마주쳐도 저를 못 알아보실 겁니다. 제가 어제 거기서 사왔습니다.
왜 못 알아봐요?
맛있게 드십시오. 마스크 쓰고 모자 쓰고 있으면 요즘은 잘 못 알아보죠.
아, 그건 그래요.
네. 자, 아무튼 맛있게 드시고 종최도 맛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린 계속 그냥 액션 하는 거죠.
예.
그러면서 이재호 선수는 무난하게 예, one barrack에서 아카데미까지 올려줍니다.
예. 아, 근데 오늘은요, 누가 누구를 잡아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쵸?
자, spire 준비 김명운.
예.
앞마당에 벙커까지 지어주면서 굉장히 안정적인 운영을 준비를 해주고 있네요.
보여주고 있는 이재호 선수.
확실히 출발이 좀 좋다 보니까 요 정도 투자하는 거는 상대적으로 아깝지 않다는 판단을 한 거죠.
네. 참 이재호 선수와 김명운 선수도 참 많이 붙었는데.
그렇죠.
네. 근데 언제 붙어도 참 좋은 경기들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본진의 3 hatchery 김명운 선수 본진 3 hatchery 일단은 선택을 했습니다.
네. 앞선 1경기를 통해서 본 김명운 선수의 오늘 컨디션은 괜찮았죠?
아, 너무 좋았죠.
네.
일단 안정적인 운영을 정말로 깔끔하게 보여줘서, 그것도 상대가 김택용 선수였잖아요.
그러니까 어지간해서 웬만해서는 김택용 선수의 그 현란함에 현혹되거든요.
네.
정신 못 차리잖아요.
정신 못 차리고 멘탈 나가다가 무너지는 경우가 허다하죠.
예. 빈틈 막 생기고 이러는데.
네. 하지만 다 막아내고 오늘 컨디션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그렇죠.
이재호 선수도 지금 출발이 좋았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 좋은 상태에서 이제 뮤탈을 맞이할 수 있는 체제가 완성이 돼 가요.
예. 자, 네.
아카데미 업그레이드 돌아가고 있고요.
이벤트 진행되고 있습니다. 별풍선 150개에 손에다 꽂이 2만 원 상품권 원하는 곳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발 우리 매니저의 안내에 따라서 주소를 정확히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뮤탈 눌렀고 스캔으로 앞마당 쪽 스캔. 요러면 이제 뮤탈인 거 거의 확신하죠. 에그 3개가 동시에 올라갔고 드론 숫자 체크가 됐기 때문에 네, 뮤탈리스크인 거를 spire를 굳이 보지 않아도 알 수 있고요.
예. 아유, 이재호 정도면 뭐. 예. 터렛 공사하잖아요. 터렛 공사하면서 수비 대응으로 병력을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입니다.
근데 자리가 저가 나쁘지 않은 자리예요.
예.
지금 앞마당, 상대 앞마당 쪽을 요격하기가 좀 괜찮은 자리라서 저그 입장에서요.
네, 북쪽도 괜찮잖아요. 이재호에게 북쪽.
<laughs> 여기가 앞마당 수비하는 게 조금 다른 맵에 비해서는 약간의 그 어려움은 있거든요.
<laughs> 예.
이런 식으로
자, 지리적인 위쪽 위 2점 사각지대를 통해서 견제를 해보고 있는 김명운 선수.
툭툭 쳐주면서 근데 많이 못 때렸어요.
오, 그렇죠. 오,
자, 마린 정면에 있는 저글링, 이거 멀티태스킹 거는 거예요 지금.
예, 줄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것도 괜히 이득 봤죠 이것도.
예. 저글링은 줄여주고 내 SCV는 많이 상하지 않고,
예. 자, 뮤탈리스크로 계속해서 이쪽을 일단은 공략을 하겠다.
예,
확실히 이쪽이 수비가 조금 까다롭다 보니까
공간을 만들어내겠다. 자, 그래서 또 다시 한번 이재호 선수를 뛰쳐나가 봅니다. 4터렛까지 건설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 자, SCV 많이 죽었어요.
많이 죽었죠. 그러니까 뮤탈리스크가 죽던 말던 간에 김명운 선수는 그냥 계속해서 찝어주고 있어요.
예. 자, 초반에 고통을 좀 받기 시작하고 있는 7분대가량의 고통을 받고 있는 이재호 선수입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마린 메딕이 한번 진출 시에 sunken과 이제 뮤탈리스크로 좀 막아내겠다 이런 의도고, 6시 가져가는 지금 김명운 선수인데 SCV가 생각보다 많이 잡혔거든요.
예. 그렇죠. 샤랄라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6642번째 가족입니다.
그리고 이재호 선수는 조금 특이하게 two barracks에서 테크 트리를 선택했어요. 자, overlord.
어그러다.
야, 요거 살았네요.
야, 사거리가 짧아.
자, 김명운 선수가 SCV 그래도 많이 솎아주면서 조금 기분 좋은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고, 요거는 sunken colony가 좀 지어져야겠는데요?
예.
막으려면.
자, 이제부터 본격적인 움직임이 시작됩니다. 아직 sunken 공사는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의 앞마당.
네. 자, two barrack tech이기 때문에 marine medic이 많지는 않아요.
네.
추가되는 marine medic이 여기서부터는 많지 않은데 일단은 요 구성까지는 안 잃고 잘 나왔단 말이에요.
예. 자, 그러면서 6시 쪽에도 확장 준비하고 있는 김명운 선수.
네. 근데 김명운 선수도 진짜 배짱 있는 게 요거 병력 구성 요 정도 규모 보면 sunken 지을 만한데 안 짓고 나는 그냥 zergling mutalisk 컨트롤로, 네, 컨트롤로 막아내겠다.
지어야 되는데 안 짓네. <laughs> 야, 아니 이재호인데?
지금 요거거든요.
오늘 내가 아까 1경기 해보니까 흔히 좀 되더라 이겁니까? 와. 그러면서 barracks 추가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만약에 그 상태로 이게 막아내기만 하게 되면 sunken을 안 짓고 막았을 때 가져오는 그 뭔가 어드밴티지가 굉장히 또 높아지죠.
예. 아, 그러면 어우. 예.
많아지죠.
자, bionic 병력은 01업이 끝났습니다.
자, mutalisk도 아마 업그레이드가 됐을 것 같은데요. 네, mutalisk 아직 안 됐고요.
우와.
업그레이드에 투자를 안 한 것 같아요. 이러면. 네.
야, 그럼 sunken에도 돈 안 쓰고.
공일업 됐네요.
이제 방금 끝났습니다.
네, 살짝 늦게 눌렀네요.
예.
mutalisk 01업 mutalisk. 이재호 선수는 tech tree가 확실히 빠릅니다.
자.
그러면서 탱크 vessel 한 방을 준비하고 있고, 김명운 선수는 hive가 지금 못 가고 있을 거거든요.
예.
아마 힘싸움 위주로 해야 될 텐데,
아, 치열하다. 신경전 시작전이.
자, 01업 mutal이기 때문에 쉽지 않고요.
예.
자, hive 안 갔죠.
Queen's Nest 지금.
요거는 chamber를 활용해서 그냥 일단은 업그레이드된 zergling mutalisk와 그리고 lurker로 한방 병력을 상대해야 된다는 소리인데, 이재호 선수가 요걸 보면 천천히 나갈 거거든요.
아, 그런가요?
자, 한번.
자, 교전 선택하면 싸먹기. 와, 깨끗하게 쌈을 싸고 있는 김명운.
야, 이거 타이밍이 너무 좋았어요.
괴멸.
지금 추가로 이재호 선수가 합류를 하려 했는데 만약에 저게 합류가 됐으면 버텨냈을 거거든요.
예. 진짜 아름답고 깔끔하게 뭔가 주변으로 아무것도 내용물이 안 튀어나오고.
예, 그렇죠. 이게 지금 no sunken으로 막았단 말이에요. 그럼 6시에 지금 드론이 어느 정도 또 붙어 있을 거고, 이제는 3가스에서 뿜어져 나오는 lurker, 그리고 부드러운 hive 체제 전환, 그리고 5시 멀티까지 필 수 있는 여력이 좀 생겼습니다, 김명운.
예. 예. 자, 뮤탈이 조금 상하긴 했습니다만 병력 1차 병력을 잡아먹은 김명운 선수.
근데 이재호 선수도 기회는 있어요. 아, 저 맨 끝에 드론은 5시에 찍어놨는데 좀 약간 이동을 안 한 것 같아요.
예.
자, 이제 찍었죠, 5시 쪽으로.
옮겨가기 시작하고 있는 김명운 선수의 드론.
요거는 이제 이재호 선수가 상대 hive 체제를 스캔으로 보잖아요.
네.
hive가 느리다는 걸 보면 조금은 천천히 해도 돼요. 그리고 1, 2업 때, marine medic이 이제 1, 1업이 될 때 그때 기회가 한번 있습니다.
다시 한번 스캔을 뿌려서 아, 이거 sunken도 없고.
아, 진짜 부유하게 잘 막혔구나라고 생각이 들 거예요.
예. 아, 이건 쉽지 않겠는데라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재호 선수 그리고 센터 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이재호 선수 vessel과 함께.
한번 압박 나오는데 요거 너무 까다롭죠?
아, 또 왔어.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01업 뮤탈이라 굉장히 까다롭고 이재호 선수 그냥 무시하고 나옵니다, 일단. 자, 김명운 선수 지금 lurker 변태가 뮤탈!
근데 빨간 점 또 뜁니다. 아, 이레디! 오랫동안 못 뺐어요.
데미지 많이 들어갔죠?
예.
자, 정면에 그 lurker가 지금 몇 개가 나와 있는지 5마리. 근데 김명운 선수가 지금 가스가 세이브가 많이 돼 있죠. 저 가스를 못 쓰고 지금 싸우면은 좀 위험할 순 있어요.
예.
이재호 선수가 1, 1업이 곧 있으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됐어요.
자, 1, 1up bionic 병력.
자, 병력 자체는 김명운 선수가 밀리지 않는데 많은데 이제 업그레이드 차이의 변수가 있기 때문에 싸움 조금 더 보긴 해야 돼요.
자, 이쪽에 자리 잡기 시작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의 시즈 탱크들.
자, 한번 싸웁니다.
한번 덮치는 선택을 하고 있는 자, 김명운 선수!
아, 근데 이게 지금 뮤탈과 저글링 개체 수가 좀 많이 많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김명운 선수가 되게 자신감 있게 싸워주네요.
탱크! 예. 아, 너 진짜 자신감 넘치는데 오늘 움직임이?
예. 그리고 되게 깔끔해요. 지금 그 경기 지금 풀어나가는 뭔가 움직임 자체가.
맞아요. 예. 와, 김명운 선수 오늘 야, 멀티 킬을.
지금 하이브가 완성이 되고 defiler만도 올라갔죠.
예, 맞습니다.
그럼 이재호 선수에게 남은 시간이 많지 않다는 거고요. 자, 이런 뒷방 모션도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자, 그래서 이재호 선수가 또 돌아오고 있습니다.
네. 자, stim 벙커예요. 일단 벙커 stim 벙커였고, 일단 mutalisk 좀 녹아줬어요.
예. 자, lurker burrow 이쪽 지역에 burrow하고 있고요.
이재호는 오히려 이거를 기회로 삼아야 돼요. 오히려 여기서 lurker를 좀 깔끔하게 많이 먹어주고 기회로 삼아야 되는데, 자, 그래도 이재호 좋아요.
살아 돌아가지 못하게 얘네들. 예.
지금 이재호 잘 막아주고 있거든요.
자, 위쪽에 탱크 하나.
자, 업그레이드된 마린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잘 막아주고 있고, 김명운은 이러면서 defiler와 함께 다시 한번 앞마당으로 올라오는 저 진격하는 저게 무서운 거거든요.
오! 얘네들이요.
네, 이재호 선수는 빠르게 재정비하고 빠르게 다시 센터를 잡아줘야 됩니다.